안녕하세요. 영어를 쉽게 알려드리는 마랑쌤입니다. 저와 함께하는 네 번째 시간이고요. 저희 총 알파벳 15개가 어떤 소리 나는지 배우셨고요. 오늘은 좀 쉬어가게 알파벳 3개만 배우실게요. 그러면 3개 오늘 거 배우시기 전에 지난 시간 거 한번 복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읽으시죠? 그죠? 에, N이니까 н, T, ant. 자, 잘하셨어요. 자, 이거는요. 을, 에, 음, 그쵸? lamb, 그쵸? 양, lamb 배우셨고요. 또 자, 이거는 b, 에, l, t, belt. 자, 잘하셨어요. belt. 이거는 안 배웠는데 읽으실 수 있으셔서 제가 갖고 와봤어요. 이거 한번 읽어보실게요. 에, 그쵸? G는 그, 그, egg. 두 번 있을 때는 한 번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egg. 우리 계란, egg죠? Good. Egg. 한번 오늘 또 배워보셨습니다. 계란, egg. 자, 오늘 배울 알파벳 3개는 O, P, Q입니다. 자, 먼저 O부터 보실게요. 이거 대문자 O고 소문자 O도 똑같이 O. 그럼 발음도 O. 너무 쉽죠? 자, 다 같이 O, O. 입술을 동그랗게 말아서 O. 그렇죠. O고 그 다음 거는 이거는 뭐죠? P. 그렇죠. 이건 P예요. P. 소문자도 똑같아요. 이렇게 P. P는 뭘까요? 그쵸? P는 똑같이 피읍을 쏙 뽑아서 P 소리가 나요. P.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것도 P, F도 P. 그렇죠. 그렇지만 이건 너무 달라요. P는 정말 윗입술과 아랫입술 떼면서 B처럼 똑같이 P 소리를 내주면 돼요. B는 떼면서 B 소리가 나지만 P는 윗입술과 아랫입술 떼면서 P, P, P예요. 하지만 같은 P인데 F는 그쵸? 이빨이 아랫입술 닿으면서 F. 너무 다르죠? P는 P, F는 F, P, F, P, F. 달라요. 발음할 때도 다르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원어민은 못 알아들어요. 알았죠? 읽으실 때도. <clears throat> 그래서 P는 P. 다 같이 세 번. P, P.
P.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Q. Q 보시면 소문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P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 같다. 그쵸? 그래서 Q는 또 무슨 발음이 나냐면, 그쵸? 키역 날 것 같죠? 근데 크보다는 크웨, 그쵸? 퀘 소리가 나요. Question 할 때 크웨, 퀘. 다 같이 세 번 해보실게요. 퀘, 퀘, 퀘. 그렇죠. Q는 퀘 소리가 난다. 자, O 무슨 소리 난다 그랬죠? 그렇죠. O는 O, P는 P. 그쵸? P, Q는 퀘. 잘하셨어요. 그럼 소문자도 한번 보실게요. 자, 이건 누구의 소문자죠? P일까요? Q일까요? 그쵸? 이거는 Q. 자, P는 이렇게. 이게 P의 소문자. 이거는 O. 오늘 소문자들이 조금 쉽다. 그죠? 자, 그럼 제가 발음을 들려드릴 테니까 어떤 소문자인지 맞춰보실게요. P, P, B, B, F, F, 퀘, 퀘, O, O, 에, 에, E, E. 다 맞히셨죠? 제가 오늘은 알파벳 3개만 하기 때문에 지난 시간 것도 조금 갖고 와서 복습해봤어요. 자, 이제는 저희 한번 조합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실게요. 자, D니까 D, O니까 O, G는 G, 그쵸? D, O, G, dog, dog, 그쵸? Dog. 자, 멍멍 강아지 dog이죠? 다 같이 dog, dog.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P니까 P, I는 E, G는 G, pig, pig, pig. 그죠? 돼지를 pig라고 하죠? 다 같이 pig, pig. 그쵸? 그 다음에 이것도 P, I는 E. 이렇게 두 개 있으면 한 번만 발음해 준다고 그랬죠? L이니까 L. 그쵸? L 기억나시죠? 우리 혀끝을 앞니 뒤에 붙이면서 L, pill, pill. Pill은 저희 알약 먹죠? 알약을 pill이라고 해요. 다 같이 pill, pill. 잘하셨어요. 자, 이제 이거는 S, S는 다음에 배울 건데, 자, S. 그 다음에 Q는 이렇게 U랑 같이 많이 와요. 그래서 que, S, que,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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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D. Squid, D니까 D, squid, squid. 오징어를 squid라고 하죠. Squid 게임도 아시죠? 오징어 게임. Squid는 오징어. 다 같이 두 번. Squid, squid. 자, 그 다음에 Q, Q, U랑 많이 온다고 했죠? 그래서 Q, I는 E, 이거는 K, 크로 끝나죠. Quick. 이것도 다음에 배우실 건데 먼저 해보실게요. Quick. 빠르다. Quick이죠? 다 같이 quick, quick. 이게 Q를 크로 발음했을 때는 kick이 되잖아요. 근데 제가 Q는 que 발음이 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quake니까 quake, quake 이렇게 발음이 다른 거예요. 알겠죠? 자, 이거는 que, I는 E, L은 L, 그 다음에 T, quilt, quilt, quilt. 우리 quilt 뭐죠? 퀼팅 하죠? 이런 걸 quilt라고 해요. 다 같이 quilt, quilt. que, E, 그 다음에 L이니까 L, T, quilt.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J, J 그때 무슨 소리죠? 그치? 저. 그 다음에 A니까 E, P는 P, 그 다음에 A는 E, 그 다음에 N은 N. 그쵸? Japan, Japan, Japan. 우와, 일본. 일본이 Japan이죠? 다 같이 Japan, Japan. 자, J를 그냥 Z, Z로 읽으면 Japan 되겠죠? 근데 J는 J 소리가 나니까 Japan은 Japan 이렇게 되는 거예요. Japan이 아니라 Japan. Good. 자, Japan에 가면 어디 있겠어요? 여기 있을 거예요. 한번 읽어보실게요. H는 H, O는 O, T는 T, N은 E, L이니까 U, 호텔, 호텔, 그쵸? 호텔. 다 같이 호텔, 호텔, 호텔. Good. 자, 이거 한번 읽어보실게요. N이니까 O, N이니까 E, M이니까 M, O는 O, N은 N. 그쵸? L, M, Lemon, lemon. 그쵸? 신 거 있죠? 노란색 lemon. 다 같이 lemon 읽어보실게요. Lemon, lemon. 그쵸? Lemon입니다. 자, 이거. 자, L, E, M이니까 P는 P. Lamp, lamp, lamp. 저희 집에 이렇게 전등 켜죠? 그래서 그거를 lamp라고 합니다. 다 같이 lamp, lamp. 그렇죠. 아랫입과 윗입술과 아랫입술 떼면서 lamp. 그렇죠? Lamp입니다. 자, 이번에 복습해 보실게요. 자, 이거 보실게요. 그렇죠. 이거는 egg, 이거는 lemon, 이거는 squid. 그렇죠. 이거는 hotel. 그렇죠. 이거는 dog. 이거는 PILL. 끝! 잘하셨어요. 자, 오늘도 저희 그럼 총 18개 배웠고요. 거의 끝이 와가요. 자, 잘하셨어요. 이제는 더 유익하고 재밌고 쉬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태까지 공부한 거 잘 복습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